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 테러박사 예, 중반대 레벨 조금 쉽게 한번 네, 쉬운 컨트롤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용할 유닛은 척탄 지금 네 부대, 주카 두 부대, 메딕 한 부대가 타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거 네, 지금 일 레벨 척탄과 메딕이거든요. 일 레벨. 메딕과 척탄은 일 레벨이고 주카는 십육 레벨입니다. 네, 이 정도 레벨에 어, 척탄 메딕으로도 충분히 테러박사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척탄 메딕은 업그레이드 굳이 빨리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네, 일 레벨만 돼도 척탄의 사거리를 활용해서 충분히 공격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테러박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끝났네요. 일 스테이지. 네, 일 스테이지는 척탄 메딕만 내려서 간단하게 성공했습니다. 자, 이 스테이지 가겠습니다. 이 스테이지. 그러니까 척탄 메딕 주카, 제가 사용하는 이 조합의 기본 전략은 척탄과 메딕으로 일단 방어 타워들을 최대한 부수고, 사거리가 짧은 방어 타워들은 최대한 부셔버리고, 그 다음에 주카가 내려서 그 척탄의 모자란 딜을 보충하는 그런 식의 전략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일, 이 스테이지 지금 공격을 해보니까 포격만으로 지금 거의 끝이 나 버려가지고, 어, 네, 조금 약간 허무하네요. <laughs> 네, 조금 허무합니다. 네, 이 스테이지도 척탄과 메딕으로만 공략에 성공했고요. 자, 삼 스테이지부터는 좀 바뀌겠죠? 삼 스테이지. 네, 삼 스테이지부터는 좀 바뀌네요. 네, 이게 이제부터 지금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사거리가 긴 이 스나타워와 강화대포 요 두 개는 포격으로 정리를, 아, 안 깨지네요. 포격으로 정리를 하고요. 자, 지금 척탄과 메딕이 일 레벨밖에 안 되지만 레벨이 낮은 런처나 박격의 공격은 맞으면서, 맞으면서 깹니다. 네, 맞으면서 이 메딕의 힐로 버텨냅니다. 네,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자, 보시면, 아, 확실히 근데 일 레벨밖에 안 되다 보니까 공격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네, 어, 여기 떨어져서 가면은 안 그래도 약한 공격력이 더 분산이 되겠죠. 네, 그리고 스나타워를 확실히 잡아주셔야 돼요. 스나타워. 스나타워나 강화대포를 확실히 잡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스나타워나 강화대포는 사거리도 척탄만큼, 척탄보다 길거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방 데미지 자체가 세요. 스나타워 같은 경우가. 그래서 지금 일 레벨짜리 척탄이라면 한 두세 방 맞으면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메딕도 일 레벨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걸 채우지를 못해요. 그렇게 빨리 떨어진 에이치피를 보충을 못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올라가긴 하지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나타워, 스나타워 조심해 주시고, 뭐 강화대포는 한 방이니까요. 한 방짜리니까 조심해 주셔야 되는 건 당연하죠. 자, 뭐 좀 쉽게 쉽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주카 두 부대는 아예 내리지도 않았고요. 척탄과 지금 메딕 부대만 활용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본부 에이치피가 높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에이치피를 제가 확인을 안 했는데 일, 이, 삼 스테이지는 본부 에이치피가 다 낮은 것 같습니다. 어, 많아야 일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는 십만 내외인 것 같고요. 십만보다 적은 것 같고 삼 스테이지는 한 십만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여기 포격 더해주면은 그냥 뭐 내려서 주카가 갈 수 있게 뭐 flare를 써주는 것도 괜찮지만 그냥 포격으로 데미지 더하고, 아, 척탄 같은 경우 이 본부 앞쪽 가까이에서 때리면 데미지가 더 빨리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걸 살짝 깜빡했네요. 좀 더 앞쪽으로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삼 스테이지 간단하게 끝났죠. 이번에도 주카는 활약할 기회가 없었네요. 자, 사 스테이지부터는 한번 에이치피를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사 스테이지 에이치피가 어느 정도 될까요? 아, 이십만. 네, 요 정도도 가능합니다. 여긴 지금 앞에 보시면 여기 강화대포 있죠? 강화대포 요거 확실히 잡아주셔야 돼요. 강화대포를 확실히 잡아주고, 이 스나도 지금 살짝 걸리는데 내릴 때 살짝 걸릴 수 있어요. 근데 내릴 때 살짝 걸릴 수 있지만 어떻게 내리는지 보세요. 자, 메딕을 먼저 내리고 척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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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탄 내리고 연막 하나 딱 쳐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쪽으로 가버리면 네, 아무것도 못하죠. 자, 그리고 여기 스나도 포격하겠습니다. 혹시나 맞아버리면 상당히 골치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여기 박격이랑 같이 때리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거의 끝이 났죠, 지금? 네, 끝이 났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끝이 난 거고요. 자, 이제 주카가 한번 내려볼게요. 여기 포격으로 제거하고 주카가 내리는데, 지금 주카가 내릴 때 스나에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연막을 최대한 활용해 줍니다. 네, 지금 flare가 저기 찍혀가지고 저기로 이동하는 거거든요. 네, 그 만약에 유닛을 순차적으로 내리실 때 flare가 활성화 상태인지 비활성화 상태인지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유닛이 나는 이쪽에 내리려고 그냥 했는데 flare가 이쪽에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라면 유닛이 제가 내리고자 한 지점이 아니라 그 flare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flare가 에이아이상 더 위입니다. 더 상이라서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가다가 주카들이 다 죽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십만 정도였지만 이렇게 주카가 합류해서 때리니까 금방 끝났네요. 자, 삼 스테이, 아, 사 스테이지였죠? 자, 이제 오 스테이지입니다. 오 스테이지, 오 스테이지 한번 보죠. 아, 네, 오 스테이지 조금 어려워졌네요. 여기 강화대포 있는 거. 네, 이 강화대포는 일단 포격으로 잡겠습니다. 여기 앞쪽에 지금 기관들이 있는데 기관이 척탄병보다 사거리가 짧잖아요. 그래서 이 기관 때리면서 이 강대는 때릴 것 같고, 이 강대만 좀 조심하고, 런처는 한번 맞아가면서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안 될 것 같으면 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강대를 먼저 잡고, 아, 본부 에이치피 확인 안 했네요. 아, 본부 에이치피를 확인 안 했네요. 본부 에이치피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네, 본부 에이치피 확인하고 가야죠. 주카가 내려야 될지 아니면 주카가 내려, 안 내려도 될지를 확인하고 가야죠.
자, 아, 삼십만 넘어가네요. 이러면 주카 내려야 됩니다. 자, 주카가 내려야 되고요. 네. 자, 여기 강화대포 하나, 두 개. 자, 포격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좀 보시면 여기 하나 더 때리면, 네, 터졌죠. 자, 그리고 일단 여기에 먼저 한번 내려서 에너지를 살짝 보충해 줍니다. 네, 살짝 뒤로 빠져야겠죠? 런처가 살짝 레벨이 있는 런처여가지고, 아, 네, 지금 방향을 잘 못 잡네요. 거리를 잘 못 잡고 있어요. 어, 지금 척탄, 어, 척탄 두 개나 죽었어요. 아, 척탄이 두 개나 죽어버렸네요. 지금 기관과 런처에 같이 맞아서 죽어버렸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플레이가 제가 원했던 플레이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때리고요. 자, 그리고 포격도 좀 해야 되겠죠? 에너지가 있으니까 일단 여기, 여기 스나, 스나 두 개 포격을 좀 하고요. 아, 지금 근데 척탄이 두 개가 죽은 게 굉장히 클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이게 지금 제가 척탄병 수가 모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척탄병 두 기를 잃은 거는 상당히 큰 전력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에너지 조금만 먹고 바로 좌측, 우측으로 이동해서 저기 강대 대포 쪽에서 또 던지면서 에너지 더 먹으면 되겠죠. 아, 근데 두 기 잃은 게 지금 두 기 잃은 게 큰데요. 지금 확실히 터지는 속도가 많이 늦어졌어요. 아, 이게 지금 레벨이 낮다 보니까 한두 기가, 한 기 한 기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지금 저에게. 자, 여기 화방까지 잡고, 화방까지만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방 빨리 잡아야 되는데. 자, 화방 잡았죠? 그럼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에. 자, 런처 잡았으니까 이제 조금 안전해졌죠? 자, 대포의 사거리가 안 닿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 분 정도가 지났는데, 아, 퇴각하겠습니다, 퇴각. 아, 지금 터졌네요. 아, 이거 제가 척탄 다시 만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조금 아쉽네요. 네, 척탄병들이 기관이랑 같이 맞아서 좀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이거 제가 척탄 다시 만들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러박사 오 스테이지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아까 기관에 좀 사거리가 닿는 바람에 좀 망했거든요. 이번엔 좀 더 조심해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강화대포 잡는 거는 변함없습니다. 먼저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위험 요소는 미리 제거하고 가야죠. 두 방, 한 방 더. 네, 터졌죠? 자, 그리고 척탄과 메딕을 빨리 내려줍니다. 자, 기관에 이번에는 안 닿겠죠? 안 닿기를 바라야 되는데, 안 닿아야 되는데, 아, 이번에도 또 닿네요.
네, 이번에는 안 닿네요. 자, 런처 하나의 공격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메디킬로 버텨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스나, 스나도 잡아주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지금 기관에 아까처럼 맞아서 죽는 애들이 없죠. 자, 그리고 여기도 그냥 던져버리겠습니다. 이러면 터지겠죠? 런처도 터지겠네요, 이러면. 네, 런처 터졌고, 아, 저기 스나가 안 터졌네요. 근데 이거는 이따가 저기 위쪽에 우측으로 올라가서 공격할 때, 네, 그 데미지로 터질 것 같긴 합니다. 저 정도 에이치피 남은 거면. 네, 이번엔 아까보다 훨씬 플레이가 좋네요, 근데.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스나도 조금 데미지를 줘야 되겠죠? 줘야 되겠죠, 여기. 네, 이것도 좀 위험하기 때문에 확실히 스나는 위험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거의 max 레벨 스나로 보이거든요. max 레벨 스나면, 네, 지금 제 척탄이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요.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겠죠. 네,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 아까보다 지금 시간이 훨씬, 시간이 훨씬, 훨씬, 훨씬 많이 절약했죠. 자, 여기서 아까 강-, 대포에 살짝 노출이 됐는데 대포에 사거리가 닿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네가 뚱뚱해가지고, 아, 지금 또 한 개가 튀어나, 아, 지금 두 개 죽겠네요. 네, 두 개가 죽었지. 어, 세 개 죽나요? 세 개는 안 되는데, 어, 네 개 죽나요? 아, 네 개나 죽어버렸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어쨌든 일단은 요거는 제가 에너지를 좀 아껴놨기 때문에 일부러 쇼크를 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flare나 쇼크를 추가로 치지 않았어요. 네, 마지막에 이따 주카가 올라와서 딜을 해야 되는데 이동할 수 있는, 네, 그 에너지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따로 쓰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스나도 안 터진 상황이어가지고 저 스나 쪽에 올라갔을 때, 네, 스나에 올라갈 때 주카랑 같이 올라가겠습니다. 스나 올라갈 때 주카랑 같이 올라갈게요. 이거 화염방사기 충분히 터지겠죠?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서 쇼크를 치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가서 자, 스나 인식하죠? 네, 스나 인식할 때쯤에 때려주고요. 아, 지금 살짝 걱정되는 게 저기 뒤에 있는 박격이 혹시 주카가 사거리에 닿아버리면 주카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지금 요렇게 지금 합류는 했거든요. 자, 합류는 잘 했는데 아직까지는 방어타워에 인식되는 거 없고요. 자, 주카가 인식되면 안 되거든요. 네, 지금, 아, 지금 살짝 인식이 됐어요. 주카들. 주카가 인식이 됐지만 지금 쇼크를 한방 치고, 네, 딜을 해보겠습니다. 자, 딜을 해보면 지금, 네, 주카들이 열심히 때리고 있죠.
네, 주카들이랑 척탄이 지금 뭉쳐서 같이 때리고 있기 때문에 본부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됐네요. 이제 프리 딜 나왔어요. 네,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네, 깰 수가 있네요. 아, 네, 괜찮죠? 요런 전략. 네, 살짝은 좀 타이밍이나 요런 부분을 보셔야 되겠지만, 네, 이십팔 초나 남겨놓고 아까 삼십만 넘었었는데, 원래 척탄만 하면은 일 레벨 척탄으로 삼십만 깨는 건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요렇게 해서, 네, 깰 수가 있었습니다. 자, 자, 이제 육 스테이지입니다. 육 스테이지입니다. 자, 육 스테이지 맵을 보면요. 어, 오늘 육 스테이지는 런처가 없어요. 런처나 충격포가 없어가지고 이거 척탄병 잘 활용하면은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이거 강화대포랑 여기 스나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바로 공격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척탄과 메딕을 먼저 내립니다. 척탄과 메딕을 먼저 이렇게 내려주고요. 자, 척탄과 메딕을 먼저 내려서 이렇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강화대포와 지금 스나타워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여기서는. 자, 지금 이렇게 때리면서 뒤쪽에 강화대포에 조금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죠. 약간씩. 네, 포격으로 데미지 살짝 추가해주고요. 살짝만 보태줍니다. 데미지를. 자, 그리고 이쪽에 대포랑 같이 해서, 네, 이거는 제거했습니다. 제거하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강화대포도 포격을 해주면 옆에 있는 대포까지 터지겠죠. 네, 터졌습니다. 자, 척탄병 이거 육 스테이지 잘만 활용하면은, 어, 공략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아, 에이치피가 얼마인지는 보지 못했네요. 근데 아까 오가 삼십만이 넘은 거 봐서 육도 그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육도 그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오늘 이거 잘하면 육까지 파우더 안 쓰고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방어 타워들이 위협적이지가 않아요. 이게 방어 타워가 수는 많은데 레벨이 높지 않거든요. 그리고 척탄보다 사거리가 짧은 방어 타워가 많기 때문에, 네, 이거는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물론 플레이가 제 생각대로 돼야지 가능하겠죠. 네, 아, 네, 이거 굉장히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어, 지금 뭔가 생각한 대로 플레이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네, 여기 스나에 막 날려주면은 스나가 터질까요? 아, 안 터지네요. 이러면 터지겠죠? 네, 이쪽에 있는 척탄이 공격하면서 뒤에 있는 스나까지 터질 것 같고요.
아, 지금 이쪽에 있는 강화대포가 살짝 걸리긴 하는데, 자, 뒤로 살짝 빼줍니다. 살짝 빼주고, 아, 시간, 시간이 좀 문제가 될 수는 있겠네요. 시간이. 네, 시간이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기관이 때리고, 기관이 이게 지금 max 레벨 기관포인데 모양을 보니까 max 레벨이지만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다른, 네, 척탄병들이 이렇게 단체로 포격을, 이 공격을 하니까 못 버티고 터지네요. 네, 아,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자, 일 분을 남겨놓으면은 이 주카들이 움직여야 돼요. 일 분 정도 남겨놓으면은. 자, 해본 결과 일 분 정도를 남겨놨을 때는 주카들이 움직여야지 이게 뭔가 이 결론이 나거든요. 자, 여기 강화대포 포격하고요. 자, 강화대포 잡았죠. 자, 강화대포 잡았고, 어, 지금 이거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방어 타워들이 거의 지금 무너졌어요. 방어, 방어선들이 거의 무너졌고, 자, 이쪽으로 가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주카를 합류시키겠습니다. 주카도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여기 화방을 먼저 척탄병들이 때리기 시작하면 주카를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 어, 이거 우측에서 좌측으로 쭉 밀면은 될 것 같거든요. 쇼크를 잘 쳐주면서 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나타워가 인식하겠죠. 인식할 때 딱 이렇게 쇼크를 쳐줍니다. 네, 인식하고 쏘는 데까지 텀이 좀 있기 때문에, 아, 저기 박격 조심해야 돼요. 박격. 런처 다 죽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인식하고 쏘는 데까지, 네, 텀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반영, 네, 잘 고민해서 지금, 아, 과연 주카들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주카들, 아, 안 죽었어요. 주카 안 죽었고요. 지금 이십이 초 남았거든요. 자, 이제 본부, 본부 어택, 본부 어택 지금 긴박감 있습니다. 십칠 초. 자, 주카 지금 두 부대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은, 네, 지금 플러스가 되고 있어요. 아, 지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아, 깼어요. 아, 이 초 남겨놓고 깼습니다. 아, 극장이네요. 아, 이거 테러박사 육 스테이지를 이렇게 깼습니다. 아, 대단하죠? 사 분 꽉 채워서 깨서, 네, 크리스탈도 하나 받았고, 지도도 받고, 아, 굉장히 좋네요. 무손실입니다. 더군다나. 네, 어, 굉장한, 굉장한 플레이죠. 이 정도면. 네, 테러박사 육 스테이지 척탄, 척탄 메딕 일 레벨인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네, 주카는 십육 레벨입니다. 자, 칠 스테이지 맵 한번 보겠습니다. 아, 육을 깼네요. 칠 스테이지는, 아, 칠 스테이지는 어렵네요. 근데 칠 스테이지는 어렵습니다. 지금 사십만이 넘어가고, 아, 육 스테이지 안 나오던 런처와 쇼크 런 이런 것들이 지금 칠 스테이지로 다 옮겨갔네요. 네, 이거는 제가 공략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입구 쪽에 너무 방어 타워가 많고요.
네, 제 주카들로도 어려울 것 같고 칠 스테이지는 깔끔하게 <laughs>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근데 육까지 깼어요. 네, 칠 스테이지는 제가 포기하려는 이유가 이 앞쪽에 대포 하나 잡는데 에너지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세요. 지금 팔십일입니다. 팔십일인데 이 대포랑 이 스나를 잡는데 몇 방을 쏘야 되는지 봐주세요. 엄청 때려야 돼요. 이것만 잡는데도. 네. 아무리 뭐 컨트롤이 좋고 어느 정도 뭐 저-, 전략이 있어도 기본적인 스펙이 안 돼서 못 깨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거는 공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쪽 런처들이 입구에 내리자마자 때리기 때문에 척탄병들 일 레벨로는 버티기 힘듭니다. 그리고 스나타워도 있고 입구에 방어타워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테러박사 칠은 오늘 포기하는 걸로 하고, 아, 육을 무손실로, 무손실로 깼다는데 굉장히 지금 만족을 하고 오늘 테러박사는 이만, 네, 중레벨 테러박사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이샤였습니다. 감사합니다.